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지치치 지니 지니
혀혀혀혀니혀니 우리는 지니혀니 지니혀니 예!
우리는 지니 현이 지니 현이 예!
샬롬,
샬롬. 여름집회 넷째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귀염둥이 지니와
현이입니다. 지니씨, 혹시 어제 결단존에 디모데 결단이 넘쳐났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와, 거기는 더 이상 깃발을 꽂을 자리가 없다던데요? 그나저나 그 옆자리도 얼른 채워져야 할 텐데, 그쵸 현희씨? 네, 1TTS 여러분들도 모두 모두 리더까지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자, 바로 첫 번째 사연입니다. 강원대학교 21학번 장정윤 자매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엊그제 저희 조끼리 저녁으로 마라탕을 먹으러 택시를 타고 갔어요. 택시를 타서 조원들과 마라탕을 얼마나 좋아하는지에 대해 얘기하는데 택시 기사님이 나도 마라탕 좋아하는데 하시는 거예요. 기사님이 핸드폰으로 마라탕 사진을 보여주시겠다고 하셔서 마라탕이 정말 진심이신 줄 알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마라톤으로 들으셨던 거였어요. 그래서 막 마라톤 사진을 보여주시는데 저희는 뒤에서 웃음을 참느라 힘들었답니다. 앞으로 택시를 타거나 마라탕을 먹을 때 무조건 우리 조가 떠오를 것 같아요. 남은 시간도 좋은 추억 많이 남길 수 있는 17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와, 마라탕이 아니라 마라톤에 진심이셨던 기사님이셨군요. 기사님 덕에 생긴 재미난 사연이었습니다.
남은 시간 조원들과 잊지 못할 추억을 더욱 쌓으시는 모든 춘천지구 지체들이 되시길 지니현이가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네, 현희씨, 어제도 어김없이 진행되었던 본부 이벤트 뭐였는지 기억하시나요?
그럼요. 바로 한 끼 줍쇼 이벤트로 식탁 교제를 하며 누린 교제의 시간을 자랑하는 이벤트였잖아요.
맞아요. 어제 한끼 줍쇼 이벤트에서 19조가 만드느라 수고한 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직접 장을 봐서 주품에서 저녁을 만들어 먹었다고 하네요.
우와, 저도 요리 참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었겠는걸요? 19조 만드느라 수고한 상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캠 켰어, 나?
따르릉 따르릉 둘 셋.
사랑해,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주세요.
아니, 지니씨, 이거 하나 못 맞춰요?
아니, 현희씨, 한 번쯤은 그럴 수도 있죠. 아, 왜 잔소리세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지니 위한 소리. 아, 다 지니씨를 위한 소리라고요.
아니,
맞죠. 잔소리에는 애정이 담겨 있다고 하죠. 마침 하품에서 새내기 리더가 새내기에게 하는 잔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요.
아니,
오, 그럼 바로 만나볼까요? 하품에서 장석호, 조현장 지체가 부릅니다. 잔소리.
뭐 빼먹지 좀 마. 수준 좀 말 좀 해봐. 10살짜리 애처럼 말 안 듣니.
이제 듣기도 싫어. 나도 성인데 왜 못하게 하는지. 이제 듣기도 싫어.
싫은 얘기하게 되는 내 맘을 몰라.
좋은 얘기만 듣고 싶은 내 맘을 몰라.
그만할까?
그만하자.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 위한 소리. 내 말 듣지 않는 너에게는 뻔한 잔소리.
그만하자. 그만하자. 내가 놀기만 해도 시간 없는데.
뭐야 네 말씀으로 하는 이야기. 네가 싫다 해도 할 수 없는 이야기. 결단하자 훈련받자.
잔소리가 좋아.
얘들아.
리더의 잔소리가 사랑인 거다.
<laughs> 와, 정말 그 리더의 사랑이 느껴지는 그런 잔소리였던 것 같은데요. 덕분에 이곳이 사랑이 넘치는 현장이 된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이번에도 재미없었나요? 이제 이번에는 그 현장이라는 이름과 필드, 그 현장이라는 단어를 이용한 수준 높은 유머였는데.
와, 지니 씨, 어제부터 드립이 최악인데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 사연입니다. 다음 사연은 춘천교대 21학번 유성 형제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저는 춘천교대 21학번 유성욱입니다. 제가 사실 JDM에 들어온 지 이제 일주일 되었는데 집회까지 참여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 엄청 재밌게 말씀 듣고 찬양하고 큐티하고 있습니다. JDM 집회도 처음인데 춘천 22조 다들 열심히 해서 저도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저희 조 리더님인 미선 누나가 정말 열심이십니다. 설명할 때 비유가 찰떡 같더라고요. 미선 누나는 자기 자신에게 예수님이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고 하시네요. 멋있습니다. 남은 집회 기간도 열심히 참여할게요. 22조 화이팅!
와, JDM에 들어온 지 <clears throat> 이제 일주일 되었는데 집회까지. 게다가 말씀도 재밌게 듣고 큐티도 하고 찬양도 하고 완전 엘리트 새내기 아닌가요? 자, 이대로 TTS까지 고!
고고!
자, 이어서 또 다른 새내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6조 정시온입니다. 오늘 저희 조 영후를 소개하고 싶어서 사연을 보냅니다.
허리를 다쳐 한 자리에 오래 앉아있기 힘들지만 꿋꿋하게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모습이 제게 감동이 되어 이 사연을 전합니다. 소중한 한 영혼, 귀한 새내기 영우에게 많은 관심과 사랑 또 기도 부탁드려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이건 정말 TMI인데 저도 꼬리뼈를 다쳐서 잘 앉아있지 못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정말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힘들었는데 그럼에도 꿋꿋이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영우의 모습 정말 감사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정말 이번 집회에는 열심히 참여하는 새내기들이 많아서 진이 또한 힘을 얻는 것 같습니다. 춘천지구 새내기 화이팅!
화이팅!
따르릉 따르릉 둘 셋 사랑해 여보세요.
사랑해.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자, 동생이 노래를 했으니 동생에게 질 수 없다. 도전장을 내민 분이 계십니다. 이번에는 바로 조훈장 형님께서 주의 사랑 우리 아내를 신청해 주셨습니다. 조훈장 집회 바로 만나볼까요?
조훈장 지체 조훈장님이 부릅니다. 주의 사랑 우리 안에.
다 같이 박수 치면서 찬양합시다. 주의 사랑 우리 안에, 주의 열정 우리 향해 아낌없이 주셨네. 주의 사랑, 주의 사랑 우리 안에, 주의 열정 우리 향해 아낌없이 오셨네. 열방 위에 쏟으신, 열방 위에 쏟으신 그 사랑, 오늘 우리 노래할 이유 되네. 손뼉을 치며 찬양해, 손뼉을 치며 찬양해. 오늘도 다스리시는 주만이 우리의 목자 되시네. 큰 소리 큰 소리 외쳐 찬양해. 오늘도 다스리시는 주만이 참 기쁨 주시네. 손뼉을 치며 찬양해, 손뼉을 치며 찬양해. 지금 여기에 계시는 주만이 우리의 목자 되시네. 큰 소리 큰 소리 외쳐 찬양해. 오늘도 다스리시는 주만이 참 기쁨 주시네.
집회 나온 기간 화이팅!
파이팅!
너무 멋진 무대 잘 들었습니다. 정말 훈장 하나 달아드려야겠어요.
네? <laughs> 와, 정말 계속 별로라고 하시더니 현희 씨도 어느새 제 드립에 진며 드셨네요. <laughs> 네, 그럼 다음 사연입니다. 다음 사연은 강대 17학번 박은혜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사무로 열심히 섬겨주고 있는 하랑이를 자랑하고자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랑이가 컴퓨터라는 걸 알았습니다. 집회장에 들어오는 리더를 보고 몇 조인지를 다 알더라고요. 와, 정말 누르면 나오는 컴퓨터인 줄 알았답니다. 조장들뿐만 아니라 조원들 이름도 다 알고 이젠 이름과 얼굴을 익히는 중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하랑이 컴퓨터에 다들 저장 중이니 조심하셔야 할 거예요. 하랑아, 마지막까지 힘내보자. 아자 아자!
와, 제가 오늘 사실 하랑자매와 함께 센터에 오면서 여름 집회 사무로 섬기는 것이 어렵지 않냐는 질문에 배우는 것도 많고 감사하다고 말해주더라고요. 정말 멋쟁이.
네, 여러분, 여름 집회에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겨주고 계시는 임원님들이 계십니다. 지금 지니혀니 앞에 계신데요. 우리 다 같이 박수로 감사의 마음을 전해볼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사연입니다. 강대의 든든한 아버지 상혁 간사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집회 동안 빨간 조끼를 입고 열심히 안내를 하고 있는 한 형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빨간 조끼를 입고 섬기느라 가온 공동체에 늘 맨 마지막에 들어오는 이 형제는 맨 마지막에 집에 들어오면서도 신발장 정리를 하더라고요. 피곤할 테니 그냥 들어오라고 형들이 하겠다고 해도 자기 역할이니 자기가 하겠다고 하며 신발을 가지런히 정리해놓고 집에 들어왔답니다. 이 형제는 바로바로 가온 공동체의 한학군인 20학번 진석이에요. 진석아 고맙고 사랑한다. 그럼 가온 공동체.
아, 역시 가온의 사랑둥이 진석이네요. 훈련을 통해 섬김을 배워가는 진석 형제의 모습, 아, 진이도 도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 온누리교회에서 빨간 조끼를 입으신 관리분들 보셨죠? 이번에는 원활한 예배 진행을 위해 묵묵히 섬겨주시는 모든 분들께도 우리 다 같이 박수로 감사의 마음을 전해볼까요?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따르릉 따르릉 둘 셋. 사랑해.
사랑해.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지니씨, 혹시 세상에서 가장 해로운 해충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네, 바로 대충이죠. 다음은 유노윤호를 대적할 성신대의 열정, 열정, 열정 리더 박은택 지체가 나는 예수님이 정말 좋아요를 신청해 주셨습니다.
열정 열정 열정.
박은택 지체 바로 만나볼까요?
박은태. 네.
박은택님이 부릅니다. 나는 예수님이 정말 좋아요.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멋지고 든든한 그 모습에 난 반했어요. 우리 아빠보다 머리숱도 많고요. 우리 형아보다 키도 훨씬 크지요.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하루는 엄마가 싸줬던 도시락, 그 안에 물고기와 보리떡이 있었죠. 한등부 아저씨가 내게로 다가와 예수님께 모두 드리자 고 말했어요. 싱싱하고 푸른 눈동자의 고등어, 부드럽고 쫄깃쫄깃한 보리떡. 조금은 망설였지만 예수님께 드리니 5,000명이 먹고 남았어요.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멋지고 든든한 그 모습에 난 반했어요. 우리 엄마보다 훨씬 날씬하고요. 우리 누나보다 눈도 훨씬 크지요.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언젠가 예수님께 달려가서 안겼는데 그 뚱보 아저씨가 하지 말라고 냈죠. 그러자 예수님이 나를 다시 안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천국은 나와 같은 어린이의 마음을 가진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다고. 그렇다면 나는 천국에서 예수님과 제일 친한 친구가 될래요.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멋지고 든든한 그 모습에 난 반했어요. 세상 누구보다 나를 잘 알고요. 세상 누구보다 나를 사랑하세요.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춘천지구 예수님이 정말로 좋다고 고백하는 오늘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화이팅!
네, 와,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 은택 형제의 모습이 정말 보이는 그런 노래였던 것 같은데요. 와, 특별히 1.5배속으로 준비해 주셨다고.
<laughs> 그러니까 랩인 줄 알았어요. 너무 잘하시는데요. 자, 그런데 여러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되었네요. 자, 아쉽지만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음 순서는 큐티 나눔.
큐티 나눔. 지니혀니는 내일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한 번 더 하늘에서.